아멘, 아멘.
야, 이게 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숭배하고 더러운 어, 어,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어, 범죄하는 것을 어, 가슴 아파하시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그들에게 어, 맑은 물을 맑은 물을 너에게 뿌려서 너희를 정결케 해준다 그렇게 했습니다. 맑은 물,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 숭배에서 너희를 정결케 할 것이다 그렇게 어, 말씀하셨어요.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에게 어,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새 영을 준다고 했어요. 새 영. 새 영을 주고 어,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준다. 우리는 새, 새 영, 어, 하나님의 영, 저 예수 그리스도의 영, 이 영이 우리에게, 성령이 우리에게 어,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으로 우리는 충만해야 돼요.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우리 마음은 원래 더럽고 추해요. 우리는 우상숭배가 많고 우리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들이 우리 속에 너무나 많습니다. 이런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는 게 많잖아요. 저는 어, 자신을 돌아볼 때 너무 어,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것이 너무 많았어요.
아멘.
어? 돈도 사랑하고 어, 나 자신도 사랑하고 어, 하여튼 어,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게 너무나 내 속에 우상으로 가득 차 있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보시고 그래서 고난을 주시는 거예요. 근데 고, 그래서 우리에게는 고난이 유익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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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왜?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어, 정금같이 놓게 하기 위해서, 그 고난을 통해서 어, 정금같이 놓게 하는 것이지, 우리에게 계속 모든 것이 일사천리로 잘 되면 우리는 하나님 어, 원하시는 그런 자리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내 자신을 감찰하면서 어, 성찰하면서 그래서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지 못하는 그 부분을 가슴 아파하며 회개해야 돼요.
아멘.
그럴 때에 우리에게 하나님은 우리 우리에게 하나님 원하시는 뜻을, 나를 향해서 하나님 이루시고자 원하는 것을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저, 어, 어떤 분은 어, 죽을 뻔했어요.
음, 아멘.
죽을 뻔했잖아요. 어?
아멘.
그렇죠? 어, 얼마나 감사해요.
아멘.
그래서 여기 찬, 어, 자, 복음성처럼 어, 정말 죄악에 썩은 이 육신을 어, 하나님께서 어, 건져주신 거예요.
아멘.
죄악에 썩은, 죄악에 썩어서 어, 죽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어, 죽을 수 있는, 어, 죽, 죽어야 되는 그 고비에 들어갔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고비를 넘기지 않고 마, 어, 발견되게, 발견되어서 병원에 실려가서 살아났잖아요.
네.
그 남은 여생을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아멘. 아멘.
정말 나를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그리고 복음을 위해서 복음 전하고, 어, 말씀 전하고 복음 전하여 하나님 예수님께 빚을 갚는 그런 자리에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그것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리고 하나님 말씀이 어, 그대로 정말 우리는 그 은혜에 감사해서 어, 찬양할 때도 그냥 점잖하게 앉아서 찬양하지 마세요. 응?
아멘.
하나님 앞에 찬양할 때는 어린아이처럼 순수해갖고 손도 흔들고 발도, 발도 흔들고 몸도 흔들고, 어? 하나님께 어린아이 같은 그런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어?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아멘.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아멘.
부끄러운 건 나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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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자아가 강해서 부끄러운 거예요. 그래서 거기 십자가에 죽어야 돼요. 깨져야 돼. 부서져야 돼. 부끄러운 것이 내 자아가 깨져야 돼. 부끄러운 것이.
아멘.
오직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 어? 어? 바지가 내려가는 것도 어? 어, 개의치 아니하고 벌렁 덜렁 덜렁 벌렁 벌렁 이렇게 춤을 출 수 있는 그런 자리에까지 나가야 되는 거예요. 내 자아가 완전히 깨지고 정말 하나님을 향해서 춤을 출 수 있고 찬양하며 춤을 출 수 있는 그런 자리에 나가야 돼요. 점점 거룩, 우리 인간은 거룩할 수가 없어요. 점잖 아무리 점잖게 빼고 있다 해도 점잖은 척해도 점잖은 사람 한 명도 없어. 다 죄인이야. 나? 그래서 우리는 찬양할 때도 나의 모든 자아가 깨 부서지면서 하나님 앞에 두 손을 들고 흔들며 찬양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이제는 달라져야 돼요. 이제는 달라져야 돼요. 옛날 같은 그런 예배가 아니라, 옛날 같은 그런 찬양이 아니라 정말 이제 달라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면서 찬양을 해야 돼요.
아멘.
앉아서 했습니까? 서서 할 수도 있어야 돼요.
아멘. 아멘.
이렇게 하나님 앞에 뭔가 내 자아가 깨지고 부서져서 달라지는, 바꾸어지는 그런 자리에 들어갈 수 있어야 하나님께서 어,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날마다 우리를 경고하시고 어, 우리를 깨지게 부서지게 이렇게 우리에게 성령께서 일하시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새 영을 주시고 새 마음을 주셔서 굳은 마음을 제하시는 거예요.
아멘.
굳은 마음을, 굳은 마음이 어떤 마음이에요? 굳은 마음, 굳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 정말 어린 아이 같이 순수하게 그렇게 예배를 드릴 수가 없어요. 찬양을 드릴 수가 없어. 굳은 마음 때문에, 내 자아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은 새 영을 주시고 새 마음을 주셔서 이 굳은 마음을 제하여 버린다 그랬어요. 제하여 주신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한다 하고 싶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성령님이 하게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곧 그런 날이 분명히 올 줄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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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우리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이 굳은 마음이 이제 제하여지니까 어떤 마음이 되겠어요? 굳은 마음이 부드러운 마음.
사랑스러운 마음, 부드러운 마음으로 어, 주신다는 거예요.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부드러운 마음, 강팍스럽고 고집스럽고 어?
아멘.
이런 마음이 아니라 정말 부드러, 부드러운 마음, 사랑이 넘치는 마음, 온유한 마음, 어? 은혜로운 마음, 또 뭐요? 긍휼이 넘치는 마음, 이 마음을 어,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부드러운 마음, 이 마음을 주셔서 어, 우리, 어, 우리들에게 어, 은혜를 부어주실 겁니다. 그래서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 너희 속에 두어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아,
내 영은 어, 하나님의 영, 성령, 하나님도 되고 하나님의 영도 되고, 우리는 지금 어, 그리스도 예수의 영, 성령이에요. 그리스도의 영, 성령, 그 영을 우리 속에 다 주셨어요. 근데 그 영이 우리 속에 늘 함께 늘 우리 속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마음이 굳어서 우리가 강팍해지고 이러면 그 영이 우리 속에 거할 수가 없어요. 그 영이 우리 속에 거하지 못하고 그 영이 나가버리는 거예요. 그 우리 내면 속에 우리가 성령이 가시는 성전인데, 우리 몸이, 우리 마음이 성령이 가시는 성전인데, 우리 마음이 더럽고 추하고 그 강팍스럽고 그 굳은 마음이고 이러면 성령이 우리 속에 갈 수가 없어서 어, 나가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몸이 성령이 가시는 어, 성전이야. 그런데 성령이 우리 몸 속에 갈 수가 없어요. 어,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을 어, 기다리며 간절히 사모하며 우리 속에 늘 기도로 가득 채워지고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그런 마음으로 살아야 돼요.
아멘. 아멘.
이게 하나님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향하신 하나님 뜻이라고 그랬어요. 하나님 뜻이 무엇이냐?
아멘.
제일 우리에게 쉽게 말할 수 있는 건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이거 이거 이렇게 살아가는 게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향하신 하나님 뜻이라 그랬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항상 기뻐해야 돼요. 어, 기뻐할 수 있습니까?
아멘.
아, 좀 제가 항상 기뻐하라 이 말씀이 주어졌을 때, 아, 정말 그래. 예, 예. 항상 기뻐하고 살아야지. 그래, 나는 항상 기뻐하고 살 거야. 쉬지 말고 기도하고 살 거야. 범사에 감사하며 살 거야. 이렇게 했는데 어떤 사건이 주어지니까 그, 그 기쁨이 없더라고요. 근심하고 걱정하고, 응? 속상하고 이렇게 되더라고요. 이게 우리 인간은 연약한, 어, 연약해서 그래요. 금방 금방 그렇게 어, 낙심이 되고 좌절이 되고, 응? 마음이 슬퍼지고 이렇게 금방 그 사탄이가 그, 그, 그런 마음을 내 속에 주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회개하는 거예요. 하나님 항상 기뻐하렸는데 내가 연약해서 부족해서 하나님 항상 기뻐하지 못함을 용서해 주세요. 내 속에 들어있는 이 어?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을 말씀해 주셨는데 어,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그랬어요. 어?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우리 주님의 이 말씀을 믿는다면은 우리 어떤 힘든 일이 와도 잠시 우리는 낙심할 수 있어요. 잠시 어, 고통 가운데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빨리 그 자리에서 우리 마음에 어, 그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자, 그게 잡지 못하도록 우리는 빨리 털어내야 돼요.
아멘.
하나님 어, 불쌍히 여겨주세요. 긍휼히 여겨주세요. 근심 걱정이 나한테 왔습니다. 주님, 내가 이것을 몰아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항상 기뻐라, 범사에 감사하라, 쉬지 말, 어, 항상 기뻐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했는데 어, 그러지 못함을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말씀을 붙들고 그렇게 되지 못함을 회개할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다시 기쁨을 주시는 거예요.
아멘.
그, 그 염려하고 걱정하고 어, 낙심하고 좌절했던 그것들이 어, 빠져나가는 거예요. 염려는 누가 줍니까? 사탄이가 주는 거예요.
아멘.
너, 너, 강순정, 너 염려하고 근심해서 기쁨이 네 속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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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고 그 매 걱정만 해라. 그래서 너는 지옥으로 가야 돼. 마귀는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럼 우리 주님은 우리 항상 이, 이 땅에서 우리는 우리 마음이 천국이 돼, 어, 천국을 누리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것은 어, 어, 어디를 가기 위해서죠?
천국.
천국을 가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냥 천국 못 가요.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우리 속에 천국이 임해야 돼요. 천국이 임하고 우리는 그 천국을 누리다가 천국에 갈 수 있는 겁니다. 이 땅에 못 누리면은 천국에 갈 수가 없어요. 응? 아, 그럼 참, 어, 근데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린다는 게 그게 어, 우리 힘으로 할 수가 없어요. 오직 우리 하나님께서 은혜에 은혜를 주시고 새 영을 주시고 응? 새 마음을 주시고 굳은 마음을 제하고 이렇게 하나님 은혜 가운데 갈 때 성령께서 늘 우리 속에 가시면서 우리 몸이 어, 성령이 가시는 성전이 되고 또 우리 마음 속에 성령이 충만해 기름 부심이 있고 날마다 성령의 은혜 가운데 살 때 우리는 천국이 임하는 거예요.
아멘.
그럼 왜 천국을 어떻게 임하냐? 회개해야 돼요.
아멘.
회개하지 않으면 천국이 임할 수가 없습니다. 아멘. 예수님도 요한, 어, 세례 요한도 어, 청, 어, 회개하라 천국이 임했다 그랬습니다. 예수님도 청, 회개하라 천국이 임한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회개해야만이 우리 속에 천국이 임하는 거예요.
아멘.
천국은 어, 회개하는 자들에게 임하는 겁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어, 우리는 날마다 회개해요. 그렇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세요. 긍휼히 여겨주세요. 날마다 우리는 회개합니다. 그죠? 우리는 이 땅에서 어, 의인 한 명도 없다 그랬거든요. 여러분, 어떤 사람은 아우 무슨 죄가 저렇게 많았어, 저렇게 맨날 이제 용서해달라 그러고 어, 죄인이라고 그러고 그러나 막 이렇게 하는 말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원래 죄인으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의인 한 명도 없고 오직 예수님만이 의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죄를 지었든 안 지었든 우리는 원래 죄에 속한 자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죄를 짓지 않아도 우리 속에는 원래 근본적인 이 죄성을 가지고 태어났어요. 그래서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우리 옛사람, 옛사람은 어, 죽어야 돼요. 어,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예수를 믿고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 우리 속에 들어와서 하나님 말씀 먹어야 돼요.
아멘.
이 우리는 하나님 말씀 먹어야 돼요. 먹지 않고서는 우리 속에 들어가서 어, 소화가 되지가 않아요. 먹는 것이 뱃속에 들어가 창자 속에 들어가서 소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먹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먹은 말씀이 우리 창자 속에서 이 소화가 되고 살이 되고 어, 피가 되고 이게 영역이 되고 어? 그리고 힘이 되고 생명이 되고 어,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 어, 어, 태어날 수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어, 우리 속에서 내면 속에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로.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먹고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 날마다 십자가에 죽어야 돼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너무나 연약하고 나약한 걸 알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참 얼마나 나약합니까? 우리가 이, 이 참빛교회도 그렇고 누구든지 다 어, 집사든 어, 장로님들 어, 이든 목사든 정말 우리가 거듭나지 않으면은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가 새롭게 어, 성화되거나 뭐 성화됐다 하기도 하고 거듭났다 하기도 하고 이렇게 어, 되지 않으면은 저기 옛사람 그대로는 정말 어, 속사람이 바뀌지가 않아요. 사단이가 거듭나지 않는 마음 속에서 계속 하나님 자녀로 살아가기 힘들게 계속 어, 근심도 주고 가, 어, 모든 어, 악행을 어, 저지를 수 있도록 어, 유도를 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그것을 회개해야 돼요. 그렇게 그런 도구로 쓰일 수밖에 없는 그 거듭나지 못한 부분을 어, 하나님께 회개하면서 우리는 성령의 사람으로 살기 위해서 몸부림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은혜의 은혜를 주시고 성령 충만을 주셔서 우리가 어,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뭐를 해야 된다고요?
아멘.
말씀을 먹어야 돼요.
아멘.
여러분, 음식을 어디로 먹어요?
입으로.
입으로 먹잖아요. 입으로 먹어야 이게 목으로 넘어가서 창자로 들어가죠. 위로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소화돼서 우리 몸에 모든 영양분이 골고루 어, 퍼져서 몸이 어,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런 어느 부분이 한 군데로 망가지면은 그 기능을 하지 못해서 어, 어수를 통해서 우리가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 건강할 때 건강을 지킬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영적인 것도 우리가 영적인 것도 그래요. 하나님 말씀을 많이 먹고 기도하고 감사하고 찬양하고 이렇게 영적인 삶을 잘 유지하면은 영적으로 병들지가 않습니다.
아멘.
그러나 우리가 어느 한 군데도 이렇게 소홀히 하고 나태해지고 등한히 하고 이렇게 하면은 어, 영적으로 병들어서 나중에는 육적인 병이 어, 동반해서 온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내 영이 강건해지면 육도 강건해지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 영을 주시는 거예요. 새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그다음 뭐, 어, 굳은 마음을 제하여 부드러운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모든 어, 삶에 어, 우리가 살아가는 것을 다 우리한테 있어야 될 것 필요한 것 다 아시는 하나님이에요. 아시죠? 우리 하나님 다 아셔요.
아멘.
아시죠? 하나님 아셔요.
아멘. 아멘.
다 알고 계십니다. 너무나 잘 알고 계셔요. 내, 내 속성까지, 나의 속성까지, 여러분들의 속성, 어, 내가 보지 못하는 여러분들에게 있는 그 모든 내면 속에 있는 생각과 감정과 의지, 이런 것들 다 알고 계시는 우리 하나님이에요.
아멘.
각자 각자 개인 것 다 알고 계시는 아버지예요. 그런 아버지께서 어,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걸 왜 안 주겠, 안 주겠어요?
아멘.
다 주십니다. 우리 하나님 다 알고 계시거든요. 근데 우리 하나님은요, 아, 우리, 어, 어떤 사람들은요, 이래. 아유, 뭘 그렇게 열심히 기도를 해. 응? 우리 하나님 다 알고 계시는데, 우리 하나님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기도 안 해도 다 주셔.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 그것은 우리 생각이에요. 하나님은 더 하나님 은혜 가운데 우리가 더 깊이 들어가고 하나님 말씀을 먹고 그 말씀 붙들고 기도하기를 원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에요.
아,
이게, 이게 삼십칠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자, 삼십칠 절. 자, 같이 읽겠어요? 어, 삼십칠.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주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내가 그들의 수요를 양떼같이 많아지게 하되. 또 어, 삼십팔 절 어, 제사드릴 양떼 곧 예루살렘이 어, 정한 절기의 양무리같이 황폐한 성읍의, 성읍을 사람의 떼로 채우리라. 그리한즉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셨느니라. 그 이렇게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해주고 또 축복해주고 채워주고 또 이렇게 많은 것으로 좋은 것으로 이렇게 다 채워줄 거를 약속했지만은 어, 그러나 어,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해서 그를, 어, 그래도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뤄 어, 이루어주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다 약속했어. 다 채워주고 약재도 채워주고 너 모든 거 필요, 필요한 거 다 줄 거다 그렇게 약속했지만은 그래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그렇게 약속해 주신 하나님일지라도 하나님께 구해야 된다 이 말씀이에요.
아멘.
마찬가지로 우리 또 하나님 말씀이 우리 지금 우리 속에 있잖아요. 하나님 말씀은 이 하나님 말씀은 계명이 우리 속에 다 약속으로 와 있어요. 이미 우리에게 다 약속으로 약속으로 와 있습니다.
아멘.
이 약속으로 와 있는 이 말씀을 붙들고 우리는 기도해야 돼요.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 기도하는 자의 하나님이에요.
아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산자의 하나님이에요. 그 마찬가지로 나의 하나님이에요. 여러분들의 하나님이에요. 여러분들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이 나의 하나님을 여러분들이 믿고 하나님 앞에 구해야 됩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이렇게 약속해 주신 말씀을 붙들고 이 약속을 이 말씀을 약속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저에게 이루어 주시옵소서.
아멘.
제가 이 말씀을 먹고 마시고 어, 이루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돼야만이 우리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왜? 우리 하나님은 기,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일한다 그랬습니다.
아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는 기도하고 하나님은 일하신다 그랬어요. 그러면 우리는 기도하는 일이 뭐냐? 하나님 말씀 믿고 의지하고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거예요.
아멘.
우리 하는 일이 그 기도예요. 응? 우리는 기도하고 하나님은 그 기도를 받으시고 일하신다 그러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어, 하나님이 일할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기도 없이는 이런 예수님도 예, 기도 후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로서 하나님 더 가까이 나가고, 기도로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청구하고, 기도로서 우리 하나님께 어, 구하고, 이럴 때 우리 하나님은 우리 기도를 통하여 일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를 통해서 어떤 일을 해주시게요? 우리를 통해서 어, 하시고자 하는 그 일들을 우리에게 새 일을 이루신다는 거예요. 내가 너에게 새 일을 이루리라.
아멘.
이 말씀을 어떤 누구에게 줍니까? 기도하는 자에게 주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자, 여러분, 저기 병든 자 있지 않습니까?
아멘.
우리는 병들었어요. 하마터면 죽을 뻔했죠, 이번에.
아멘.
근데 여러분은 살려주신 건 왜 살려줬겠어요? 아직 기회를 주신 거예요.
아멘.
기회를 주셨어요. 그럼 기회를 주셨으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너무 감사해요. 기회를 주신 하나님 너무 감사하잖아요. 그 주신 기회를 정말 이제 복음 위하여 말씀 전하고 복음 전하고 하나님께 기도로 찬양으로 범사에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그 몸뚱아리, 그 육체, 죄, 죄로 인해서, 죄로 인해서 우리는 죽어야 마땅했지만은 하나님은 기회를 주 살려주셨어요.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이제 남은 여생을 그, 어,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의 그 나라 그 의를 위해서 살아갈 것인데, 이제 나라는 존재가 완전 깨지고 부서져서, 어, 오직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일하심을 나 이 굳은 마음을 통해서, 어, 굳은 마음을 제하시고 부드러운 마음을, 어, 어, 받았어.
아멘.
하나님 주신다 그랬잖아요. 응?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준다고 그랬잖아요. 이 말씀에. 그거가 분명히 주실 거예요. 그러면 부드러운 마음, 어, 부드러운 마음을 주실 때 하나님의, 하나님을 찬양하고 굳은 마음, 어? 나의 굳었던 그, 어, 자, 뭐 이런 거 다 깨 부서지고 다 성령님 다 깨 부서지게 할 거예요. 그러면 나는 없어지고, 어, 누구 성령님 일하시면 나타나게 여러분들을 내드려야 돼요. 마음을 내드리고 몸을 내드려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자리에 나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정말 성령의 도구로, 성령의 도구로 여러분들이 쓰임받는 그런 이 마지막 때 정말 성령의 도구로 쓰임받아서 입술도 성령의 도구로 쓰임받아서 복음을 전하고, 어, 손도 성령의 도, 도구로 쓰임받아서, 어, 기도하고 찬양하고 전도하고 이 몸 머리서부터 발꿈치까지 정말 성령의 도구로 쓰임받는 그런 자리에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오늘, 음, 우리에게 맑은 물을 뿌려주신, 맑은 물을 우리에게 뿌려준다 그랬어요. 너에게 맑은 물을 뿌려준다. 또 그래서 우리 정결케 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어, 또, 어, 더러운 우상, 여기, 어, 모든 더러운 것에와 모든 우상 숭배에 너희를 정결케 할 것이다. 그렇잖아요. 여러분 속에 얼마나, 어, 더러운 것들이 많고 나 속에도 더러운 것들이 많고 우상 숭배가 얼마나 많습니까? 이거 회개하는 여러분들 제가 되시기를, 어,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에게 우리 하나님 그러한 자에게 또 새 영을 주신다. 새 영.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에게 주되, 응?
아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그랬습니다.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하리라. 전에는 하나님 말씀 지키지 못했어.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 새 영을 주시면은 우리가 성령 충만하면은 하나님 말씀을 지킬 수 있습니다. 아멘. 우리 인간은 할 수가 없어요. 율법을 아무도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하신다 그랬어요.
아멘.
우리 성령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성령 충만하면은 우리 하나님 말씀을 이룰 수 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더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그런 자리에 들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 귀한 시간에 하나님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먹고 마시고.